나도 이렇게는 안 해봤어.
어, 버섯 냄새 나.
나겠죠. 이게 3대 지 3대 진리인가 그러잖아.
네.
이거 개, 도, 개.
아, 씨발.
어!
우와!
야, 씨야, 다 왔다.
다 왔다래.
아, 카피바.
아, 얼마 안 남았어. <laughs> 걔 우와, 되는 거 아니야?
오 된다 된다.
된다, 된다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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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 영차 영차.
간다, 간다.
저
도파민 터지는데 지금?
오 휴 개만 아니면 돼
와, 도, 도, 휴, 개만 아니면 돼, 개만 아니면 돼.
개만 안 해도 된다. 윷!
응, 개 아우 돈대 돈대
아! 자, 이제 도만 아니면 돼, 도만 아니면 돼.
아야, 아, 사.
도만 아니면 돼.
아, 씨발, 이거 뭐야?
아, 이거 애매한데? 아, 뭐야?
그렇지! 그렇지, 그렇지! 다 왔다, 다 왔다, 씨발, 다 왔다! 다 왔다! 다 왔다, 다 왔다, 8번이다!
자, 8번이다. 아!
아, 씨!
야, 그래 7번까지 갔어.
야, 잘 갔다.
아, 씨발, 카피바라 뽑을
다 섞어서 고구마까지.
이게 치즈. 주문하고 준비하겠습니다. 네.
아, 나눠서 먹는 거야? 치즈 돈가스가 여섯 장이고 그냥 돈가스가 두 장이야.
아, 대충 먹으려고요? 아니, 그 뭐지?
치즈 돈가스를 더 많이 먹을 것 같아서.
누나가 누나랑 우창이 사왔어? 그 앞에서.
개웃기네.
얘 맛있어 보여. 어, 근데 이번에 잘 나왔다 이거
근데 너무 적지 않아요? 케첩 너무 적지 않아요?
어, 이거 가져갈게요.
다 나왔다.
응? 정상 찍는데?
안 나와요.
어.
네, 애초에 돈가스 이렇게 이렇게 쓰면 안 돼.
왜, 왜?
왜? 속살이 안 보이잖아.
속살이?
지금 너무 김밥천국이잖아. 김밥천국이라뇨. 돈가스 클럽이에요.
김밥 천국이래.
14번 자리에서 상품을 주문하였습니다.
이제 그 집하고 스튜디오 조율해갖고 된다고 하면은 한 2주 내로 이제 이사를 갈 수 있을 것 같아갖고.
여기 계약을 했다는 걸로 알고 있었어.
음.
여기 뭐 하려고 또? 여기도 또 이거 우리.
아, 여긴 창고예요.
그냥.
아니 뭐 옮길 필요도 없이 그냥 들고.
맞아. 그냥 이거 열고 가면 돼.
어, 안에 가서 문 열어놓고.
신경 안 쓸 거잖아.
네. 응.
네, 보고 싶다. 가운데 단, 야, 그래도 많다.
많지? 많지?
어.